부동산 폭등 이거 잡지 못해가지고 이건 뭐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정치는 결과로 책임지는 거기 때문에 현재 국정을 책임맡고 있는 저희들 민주당 많이 반성해야 합니다. 모자랐습니다. 그래서 속상하신데 거기다가 공공주택 공급하는 국가기관, 공공기관인 엘에이치 직원들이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부동산 투기해서 돈, 번, 돈 벌려고 했다더라. 이게 알려지면서 화가 많이 나셨어요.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부동산 못 막아서 가격 못 잡아서 죄송하고 또 국가기관, 공공기관 임직원들이 부동산 투기하는 거 그거 못 막고 관리 잘 못해서 그 점도 역시 죄송합니다. 그런데요, 그런데요, 이번 기회에 많이 혼나고는 있습니다만은 아예 이번 기회에 법과 제도를 만들고 그래서 아예 문화로까지 정착할 수 있도록 공직자는 부동산 투기에 아예 접근하지 못하도록 법과 제도로 만들고 문화와 관행으로 이어지기까지 확실히 해내겠다. 저희 민주당이 책임지고 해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걸 누구와 함께 하느냐? 박영선과 함께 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십 년 전에 시장 시켜놨더니 귀한 표 모아서 시장 시켜놨더니 다른 일도 아니고 치사하게 애들 밥그릇 밥 먹이는 일 때문에 중간에 시장 걷어차고 이 서울에서 최고인 공직이, 최고의 공직인 서울시장을 헌신짝 버리듯이 버리고 나온 그 사람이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이, 이 약속들, 공약들 잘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앞으로, 앞으로를 보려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려면 지난번에, 지난 세월에 공직을 맡았을 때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보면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저 같으면 부끄러워서 중간에 시장 그만둔 사람이 다시 시장 시켜주면 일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말 못하겠어요. 얼굴에 철판을 깔지 않고서야. 이거 코미디고 난센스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박영선이 정답입니다. 저희들 더 노력하겠습니다. 더 잘하겠습니다.